오늘의 개띠 운세. 무슨 일을 해도 운수대통, 재물운이 있다고 한다. 마침 저녁에 고교 동창 부친상에 조문을 가야 하는 삼식이 손뼉을 치며 외쳤다.
아싸, 개띠 오늘 운수 대통이네. 오늘 저녁에 니들은 다 죽었어. 오늘은 내가 타짜다. 이놈의 자식들, 어디 한번 맛 좀 봐라.
옆에서 그 말을 듣던 마누라가 한심하다는 듯 한마디 던진다.
아이고, 이화상아, 니만 개띠고 니 동창들은 소띠냐?